이번에는 맥매니아 1분 팁으로 추가 설치 없이 아이폰 화면을 맥에서 녹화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SB 케이블로 아이폰을 맥에 연결합니다. 퀵타임 플레이어를 실행하고 파일 메뉴에서 Movie Recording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아이폰을 선택하면 화면을 녹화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앱 리뷰 동영상 찍을 때 좋겠죠. 혹은 아이폰 자체의 녹화 기능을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추가 팁으로 퀵타임 플레이어로 맥의 화면도 녹화 가능합니다. 맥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시려면 OBS라는 앱도 쓸만합니다. 휴.